아름다운 세상이다. 아침에 눈을 떠보니 눈이 내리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올 줄은 몰랐다. 등산을 간다고 나오지 않았으면 보지 못했을 세상. 요즘 같은 날 이런 하얀 세상을 보니 내 마음도 맑아지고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다. 오늘 우리가 가기로 한 산은 마니산이다. 강화도에 있는 산으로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닌데 한 번쯤 와보고 싶었던 산이다. 이제 등산을 시작한다. 정상에선 맑은 하늘의 멋진 풍경을 보았으면 좋겠다. 생각보다 눈이 많이 와서 살짝 걱정은 되긴 하는데 별 일은 없겠지. 나는 남자니까 포기를 모르는 사나이니까 끝까지 올라간다. 같이 올라가 보자. 올라가면 해가 뜰 줄 알았다. 근데 그게 아니었다. 오르면 오를수록 눈은 더 많이 내리고 앞은 보이질 않는다. 그리고 강한 바람이 불어오지만 난 추위를 타지 않는다. 아무튼 이 난관을 뚫고 가야 한다. 야, 이게 찬물로도 된단 말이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찬물로 이게 밥이 된다고. 이야, 찬물을 부어봐야겠네, 그럼.
아니, 저기 오빠도 보통 가져오시던데?
그게 물을 부으면 돼, 물을 부으면 된대. 야, 밥이 아니고 라면이고.
라면하고 밥하고 같이 있어.
라면하고 밥이네.
라면엔 밥.
못 봤어. 밥만 봤어. 이게 수프가 뭐고? 아, 수프?
이게 스프 같은데요?
이는 뭐고, 그럼 뭐? 아, 발열체.
소스나.
아, 발열체.
오, 추워.
이 쓰레기 안 날아가게 조심하세요, 여러분.
그 빨리 부어. 수프 붓고, 그 수프가.
응, 소스.
아, 수프 붓고 다시 여기다가 같이 이어야 되는 갑네.
네, 그런가 봐요.
예.
나 잘 모르겠다.
이렇게 찍어놔야지. 해야지, 이거는 빡세니까.
조금.
이거 소스 묻는 거 아니야 이거?
소스 넣고 라면에
넣고 이제 물을 붓고 이거 발열 그거랑 같이 넣으면 되는 겁니다.
물 넣어야 돼요, 물.
어.
물을 어디 선까지 넣는 거야?
그 요 선 있네.
요 안에 선 있어.
안에 선 있어?
어, 안에 선 있네. 요 딱 선까지 엮고. 빨리 부어.
저 고양이 사람 진짜.
됐다.
자. 닫고 다시 이게 여기다 엮고.
어. 하얀색 봉투를 뜯고,
그것도 뜯는 기가.
뜯고 안에 있는 거를 안쪽 바닥에 펼쳐서 놓아주세요.
그거를 같이 넣어라. 그래갖고 끌리는 기가.
안쪽 바닥에 안쪽 바닥.
네, 그런 다음에
아, 고기 넣는 거야?
여기, 당연히 여기지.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응. 하고 닫아야 돼, 여기를. 야, 근데 안 뜨거운데? 물, 야, 그걸 안에다 여보 있잖냐?
야, 좀 있으면.
뭐야, 근데 물을 또 넣어야 되네?
빨리, 빨리. 아, 물 또 넣어야 돼?
네, 하고 외포장지 안에 먼저 라면에 밥 1번을 넣고 찬물 150ml를 넣고 외포장지를 닫아달래요. 그치, 맞지? 1번 넣고 물 넣고 닫아달래.
잠깐. 거기다 물을 붓고, 그렇지. 거기다가 그렇게 넣고, 물을 붓고.
물을 150ml가 어느 정도일까?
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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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다.
뭘, 넣어봐.
이거 다 넣으면 될까?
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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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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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
더 부어, 더 부어.
이게 끝인데 나는 뭐.
그래? 그거만 해, 그럼 니는. <laughs> 있는 만큼만 해야지, 뭐. 그래갖고 다 닫으면 되네. 야, 연기.
오, 여기 연기 나온다, 연기 나온다, 연기 나온다.
그래, 연기 나온다, 연기. 오, 야, 니도 제대로다. 연기 안 나와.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나온다.
오, 연기.
소리도 안 소리.
됐다.
천지 협찬 받아라.
연기가 잘 안 나온다.
잘 만들어가지고.
소리는 들리는데. 뜨거우시나? 아, 뜨거워진다. 오, 뜨거워진다.
소리 나, 소리 나.
뜨거워진다. 이거, 연기 보자.
내 옷에 안 나오나? 안 보여?
살짝 보인다. 그래, 까만, 그렇지, 그래. 까만 걸 쓰고 진작에 그렇게 했었어야지. 아, 조용한 ASMR인데, 지금. <laughs> 진짜.
원래 사료 같은 거만 먹어야 되는데 여기선 어쩔 수 없으니까.
야, 연기 나온다, 연기. 야, 씨, 엄청 뜨겁네. 내 건 왜 이리 안 뜨겁지? 야, 내 건 바꿔.
10분 안 지났나?
야, 내 거는 왜 연기가 안 나냐? 야,
10분 안 지났어?
이거 엄청 뜨거운데? 야, 내 거랑 바꿔.
싫어.
오, 연기 봐라.
그건 뭔데?
우와.
우와.
이야, 보자.
와.
어, 다 됐네. 언니, 어.
야, 니는 내보다 늦게 했는데 빨리
나는 좀 섞어라 한번.
어?
되면 짜잔 말이고 지금.
나는 좀 섞어 밑이랑 아래 위로.
오.
우와.
됐다, 됐다.
우와. 어, 꼬들해. <laughs> 그냥 섞어도 꼬들해.
제 건 다 된 거 같아.
우와, 꽤 신기하네 이거.
좀 꼬들한데 나는 꼬들한.
아, 더 익었다 내 거. 아.
머리 봐.
어, 천이 잘 먹는다.
야, 이거 손목이
<laughs> 저거 찍고 있어.
찍어달라고 했어.
아. 저 하동국이랑 같이 해서 걔네 인스타에 올려줘.
이거 뭐야, 이거 다.
이거 요리나라.
핫팩보다 더 뜨겁네.
핫팩보다 더 뜨거워.
어, 좋아 이거.
아, 아니, 괜찮아요.
아, 원래 안 드세요?
역시 미역국 고르고 잘한 것 같아. 난 그냥 안 좋아하는데. 아니, 센 거를.
연기 중.
양치요. 차인표 같다.
잘 먹는다.
최민식 같아, 최민식. 최민식 맞으면
분노의 먹방.
같이 올라갔어, 민재 올라오네.
이제 내려가야 할 시간이다. 정상에 오래 있었지만 나는 춥지 않다.
머리 걸었다. 아, 머리 걸었다, 머리.
오늘을 잊지 못할 것 같다.